여호와의 나타나심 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사는 곳으로 찾아가겠다. 아브라함이 장막문에 앉았다가 세 사람이 다가오는 것을 보았다. 아브라함은 얼른 나가서 몸을 굽혀 인사하며 영접하였다. 낯설고 황막한 곳에서 목축을 하는 고대 유목 사회에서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의무임과 동시에 큰 미덕이었다. 특히 팔레스타인 지역은 대부분 모래와 먼지가 덮인 거친 사막길로 되어 있다. 따라서 샌들 같은 간단한 신발 되어 아무것도 신지 않은 여행자를 접대하기에 있어서 발 씻을 물은 필수적인 것이었다. 아브라함은 이 아름다운 미덕을 실천하다가 부지 중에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하게 된다. 이십삼 장 이 절. 아브라함에게 융성한 대접을 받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 사실을 알려주셨다. 두 가지 하늘의 비밀 중 하나는 사라의 확실한 잉태를 재약속한 은혜의 계시여. 또 하나는 죄악의 도시 소돔성 멸망에 관한 진노의 계시였다. 장막문에서 이 말씀을 들은 사라는 아브라함이 늙었고 자신의 경수도 끊어져 아이를 가질 수 없음을 알고 속으로 웃는다. 그러나 속으로 웃는 것까지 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하늘의 비밀인 소돔성의 운명에 관하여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구속과 심판, 축복과 화해 두 길을 아브라함에게 제시함으로써 그 모든 후손들이 소돔의 멸망을 경고로 삼아 구속의 길을 택하도록 하시기 위해서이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과 친밀히 교제를 나누는 영적 친구들에게는 자신의 뜻을 여러 각도로 계시하신다. 여기서 우리는 소돔성의 멸망 원인이 만연된 죄악상 때문이기도 하였지만 결정적으로는 의인의 부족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하나님으로부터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그 성을 구하고 싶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청을 한다. 그리고 여섯 번의 간청 끝에 의인 열 명만 찾을 수 있다면 소돔을 멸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낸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개인 문제를 떠나서 옷이라는 그의 혈육과 멸망당할 소돔성을 구축하기 위한 중보적인 대화를 하나님과 더불어 한다. 드디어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로서 열국의 백성을 위한 그의 첫 걸음을 뗀 것이다.